안녕하십니까. 황태순티비의 황태순입니다. 이천이십 년 일월 오일 화요일 오전입니다. 예, 제 뒤에 이, 이 사진 배경화면은 서울 동부구치소입니다. 그야말로 생지옥이 된 서울 동부구치소입니다. 이천사백 명, 이천사백여 명 재소자 중에서 이미 확진자가 천 명이 넘었다고 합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추미애 법무장관, 윤석열 검찰총장 쳐내고 찍어내는데 정신이 팔려있는 통에 서울 동부구치소는 그야말로 생지옥이 되었습니다. 그런 가운데 보니까 이제 첫 번째 사망자인 윤, 윤창렬 씨, 굿모닝 시티 관련되었던 분이죠. 그, 그 첫 사망자는 도대체 확진을 받았는지 돌아가셨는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어느 날 갑자기 가족들에게 전화 왔답니다. 지금 이게 화장장인데 빨리 깜짝 놀라서 가겠다 하니까 아니, 이미 늦었으니까 내일 수목장 하는 곳으로 오십시오. 정말 그야말로 인간으로서는 할 수 없는 반인륜적 행태가 지금 대한민국 추미애 법무부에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구치소, 교정시설 관리는 대한민국 법무부 교정본부 소, 교정본부 소관입니다. 즉 추미애 법무장관이 총체적, 총괄적 책임을 져야 하는 자리입니다. 예, 사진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 어제입니다. 일월 사일 보니까 한 시민단체가 그 기자회견 및 그야말로 국민과 역사를 향해서 코로나 방역 오적을 규탄하고 고발하는 장면입니다. 코로나 오적, 우선 추미애 법무장관, 문재인 대통령, 정세균 국무총리, 박능후 전 보건복지부 장관, 그다음에 정은경 질병관리청장, 뭐 이렇게 다섯 명을 갖다가 코로나 방역 오적으로 규탄하고 또 역사에 고발하는 장면입니다. 예, 그런 가운데 사실 우리가 보면 뭐 오적이다 뭐다 이건 굉장히 추상적이고 어떻게 정치적인 그런 용어입니다만은 마침 오늘 일월 오일 오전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는 법사위원들, 그러니까 국민의힘 소속 법사위원들과 아침에 긴급회의를 가졌고 거기에서 내린 결론은 이겁니다. 추미애 법무장관은 구치소 감염을 방치한, 그래서 과실치사로 수사받아야 한다.
당연히 문재인 대통령은 사과해야 하고, 뭐 추미애, 추미애 씨는 이제 박범계 씨가 지금 박범계 의원이 법무장관 후보자가 되어서 이제 인사청문회 앞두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박범계 씨 뭐 연일 뭐 이런저런 이야기 나오니까 과연 뭐 인사청문회에서 누더기, 어, 누더기가 될 것은 이제 뻔한 사실이고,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좀 별다른 대안이 없는 문재인 대통령으로서는 보고서가 채택되지 않더라도 아마 박범계 법무장관을 임명할 겁니다. 참 이런 거 보고 그러죠. 우리가 뭐, 뭐 똥차 지나가고 나니까 뭐 더, 뭐 더 쓰레기차 나온다는 뭐 그런 격인 것 같습니다. 지금 박범계 씨 명색이 판사 출신의 법조인이에요. 법조인 출신의 국회의원이 그래 사법고시 그 철폐 반대하는 사법고시 철폐 반대하는 사법고시 준비생 멱살을 잡고 폭행을 휘두르고 또 육천 평이나 되는 땅도 아, 십이 년, 아, 십이, 이천십이 년부터 팔 년째 신고도 안 하고, 한마디로 누더기에 누더기. 우리 뭐 이런 사람들만 어떻게 참 절묘하게 조국이다, 추미애다, 또 박범계다, 이런 사람들이 과연 대한민국 법무부, 법무행정에 또 검찰 사무의 총책임자로서 적합한 사람일까요? 참 문재인 대통령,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보조하는 청와대 민정팀도 참 어지간히, 참 어지간합니다. 어쨌든 이 주호영, 어, 주호영 원내대표는 아시다시피 오선 의원이기 이전에 원래 저쪽 영덕, 어, 지원장까지 지낸 법조인 판사 출신이죠. 그러니까 주호영 씨는 그야말로 딱 법조인 출신답게 추미애 씨는 바로 구치소 감염을 방치한, 결과적으로 그래서 그 재소자로 하여금 그야말로 생지옥을 만들게 돼, 만들어 놓고 드디어는 사망자가 나왔는데 그 사망자 제대로 가족들에게, 유족들에게 통보조차 하지 않아서 화장할 때까지도 몰랐고 기껏 한다는 이야기가 아이고 이, 이미 오늘은 저 조금 조금 있으면 저 화장, 화장장 들어가니까 어, 저 흔한 얘기로 저 화장장 이제, 이제 소각 시작하니까 내일 저 수목장, 수목장 하는데 글로 오시오라는 천인공노할 일들을 벌이고 있는 겁니다. 그 원인은 뭘까요? 문재인 대통령 공포에 질려 있습니다. 윤석열 검찰총장, 윤석열 검찰이 그야말로 울, 울산시장 부정선거, 그 다음에 문재인 대통령 본인이 깊이 연관되어 있는 월성원전 일 호기 경제성 조작, 그 다음에 라임 옵티머스 등 그야말로 문재인 정부, 문재인 정권의 아킬레스건을 갖다가 저 절묘하게 파고 들어가는 윤석열 검찰의 공포감을 느낀 겁니다. 그러니 어떻게든지 지난 한 해 동안 윤석열 찍어내기에 추미애로 하여금 그야말로 개망나니 춤을 추게 한 거죠. 결과적으로 그와 같은 문재인 대통령과 추미애 법무장관의 그와 같은 시도는 법원에 의해서 또 나름 법과 양심에 따라서 판결하는 올곧은 판사들에 의해서 좌절되었습니다마는 흔한 얘기를 먹튀라고 그러죠. 추미애 법무장관이 이제 보면 카운트다운 하고 있습니다. 이제, 이제 퇴임식만 카운트다운 하고 있겠죠. 어, 그런 가운데 지금 이 동부구치소를 갖다가 서울 동부구치소를 생지옥으로 만들어 놓고 지난 연말에는 또 보면 방역에 성공했다는 뭐 법무부 유튜브를 덕하니 올려서 자화자찬하고 있는 기가 막힌 일을 벌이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앞서 소개해드린 대로 이제 시민사회단체가 들고 일어서서 추미애 법무장관을 갖다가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또 그 막연한 고발이 아니라 주호영 국민의힘 원내대표 야당 비록 뭐 지금 백삼 석의 소수에 불과합니다만은 추미애 법무장관을 아마 과실치사 혐의로 검찰에 고발할 것 같습니다. 고발해야죠. 그리고 추미애 씨 검찰에 수사받다가 보니까 김진욱 후보자가 있는 공수처에 가서 수사받아야죠. 저는 오늘도 보니까 김진욱 씨 뭐 어제 오늘 계속 연일 뭐 걱정하지 마십시오. 제가 여러분들이 걱정하는 흔한 얘기로 공수처가 권력의 시녀, 권력의 앞잡이, 권력의 사냥개 이런 거 되지 않도록 목숨 걸고 막겠습니다. 물론 저는 전적으로 믿진 않습니다만은 어쨌든 국민들이 버젓이 두 눈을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는 가운데 과연 공수처가 검찰이 수사하는 거 갖고 와! 그래서 깔아뭉갤 수 있겠습니까? 국민들이 그런 일이 벌어진다면 아마 제이의 사일구 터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렇다면 문재인 대통령은 아마 중도 하야에서 하와이로 망명해야 되겠죠. 문재인 대통령, 추미애 법무장관, 지금이라도 문재인 대통령은 대국민 사과하십시오. 누구 말대로 조금 불리한 일이 있으면 어디 숨어서 흔적도 없이 사라져갖고 항상 아니 지금 야당에서 또 시민사회단체에서 대통령 어디 있냐고 자꾸 차, 찾으러 다니도 정신이 없지 않습니까? 그리고 추미애 법무장관 즉시 보면 검찰도 추미애 법무장관에 대한 고소 고발 사건을 갖다가 즉시 착수하여 과실치사 혐의가 있으면 거기에 응당 죄값을 치르도록 엄정한 수사 해야 할 겁니다. 그것이 윤석열 검찰총장이 지난해 국정감사장에서 얘기했던 검찰개혁의 본질은 살아있는 권력을 갖다가 공정하게, 엄중하게 수사함으로써, 기소함으로써 국민들의 이익을 지키는 것이 검찰개혁의 본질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소한입니다. 날이 무척 춥습니다. 내일부터는 또 영하 한 십칠 도, 십팔 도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그런 가운데 여전, 여전히 서울 동부구치소에는 거의 재소자의 절반 가까운 사람이 확진자로 드러나고 있는 생지옥의 현장으로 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참 안타까운 일월 오일이었습니다.